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뽀빠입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자체가 이 초전도체라는 섹터가 묻으면서 테마성까지 형성이 되고 엄청나게 수급량들도 많이 들어왔었죠. 하지만 그 뒤에 다시 한번 더 초전도체라는 이 논문, 이 논문에 대해서 많이 지금 이렇게 검증이 지금 안 되고 있죠. 그러면서 이 주가가 많이 빠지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서남이나 덕성, 파워로지스 같이 주가가 확 빠지는 기미는 절대 안 보이고 지금 어느 정도 박스권을 그리면서 지금 주가가 좀 많이 어, 보합적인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런 거 자체가 이 초전도체라는 프리미엄을 지금 빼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죠. 지금 어느 분들은 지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이 세력들이 초전도체라는 프리미엄과 함께 신규 아이피오의 프리미엄이 같이 붙으면 더 상승을 할 건데 왜 이 초전도체에 대한 프리미엄이 자꾸 빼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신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초전도체라는 프리미엄에 붙어있을 때 이 신규 아이피오라는 추가적인 상장이 있다고 나온다면은 이 초전도체라는 프리미엄은 어느, 어느 순간에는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박스권 형성을 하면서 이 델타테크가 지금 상장을 시월 달로 밀어서까지 이 초전도체라는 프리미엄을 지금 빼고 있는 과정입니다. 여러분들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신규 아이피오라는 게 정말 어, 지금 신성 에스티라는 게 어, 지금 전망이 너무 좋죠. 유망성이 너무 좋은 기업이긴 해도 이 초전도체라는 프리미엄이 붙어있을 때 상장을 해버린다면은 정말 안 좋은 뉘앙스들이 분명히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일선 추세 자체도 이 N자 파동을 그리면서 지금 어, 계속적으로 이 매집과 소화 과정을 지금 반복을 하고 있어도 지금 자체에서 이 시월 달이 다가오는 현재로서 주가가 갑자기 확 빠지는 부분들이 있죠. 자, 이거 자체도 이제 급하게 이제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이 수급량들을 줄여나가는 그런 과정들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런 뉴스들도 자꾸 뜨죠. 신성델타테크 주가 휘청, 초전도체 약발 떨어졌나라고 이렇게 뉴스가 올라오는데, 자, 이런 게 초전도체라는 이 호재 자체를 자꾸 자꾸 보여주는 게 어디다? 이 세력들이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근데 신성델타테크 내에서 자꾸 초전도체 약발 떨어진다, 우리 초전도체랑 어, 아무런 관련 없다, 우리가 지금 지분을 갖고 있어도 우리 회사에서는 초전도체를 다루지도 않고 왜 이런, 이런 데에 자꾸 투자가 들어오는지 모르겠다, 어, 우리는 빨리 프리미엄을 빼야 되니까 이 약발 다 떨어졌으니까 빨리빨리 나가셔라 라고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신성델타테크 내에서도 빠르게 지금 초전도체라는 프리미엄을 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죠. 자, 이 델타테크 자체가 제가 칠월 십사일에 말씀드리자면은 이렇게 한번 신호 추천 좀 한번 드렸었는데, 제가 이렇게 이평선과 같이 화살표 신호가 겹쳐버린다면은 상승 모멘텀이 엄청나게 강해진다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추천 매수가 만 천칠백 원, 추천 매도가 만 오천 원, 예상 포지트 범위 이십 퍼센트 안으로 자율매도하세요라고 제가 이렇게 나눠드렸었는데, 자, 그 뒤에 만 오천 원까지 정말 무난하게 올라놓죠. 자, 이런 거 제가 포착될 때마다 전부 다 나눠드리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야지 제가 확인이 가능하니까 팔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어, 한테 제가 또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바로 이 시크릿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자체가 여러분들이 아는 대시세 같은 종목이기도 하죠. 자, 이 종목이 십이월 달 안으로 약 칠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 지금 보시다시피 주가가 완전히 바닥권을 지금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시크릿 종목 유월, 칠월 달에 들어갔던 종목이 육백 퍼센트의 수익을 냈죠. 그래서 이번에도 칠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 지금 보시다시피 오일선 추세가 너무 좋고 앞으로의 전망과 이 테마성까지 낄 수 있기 때문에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빠르게 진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신성 델타테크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자면은 지금 이런 뉴스들도 있지만 이 신성 델타테크 현재 힘보다는 신성 에스티 다음 달 청약 시너지 효과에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제 기사가 많이 뜨고 있죠. 이 신성 에스티 자체가 지금 엄청나게 이 전망이 좋은 기업이죠. 수주잔고가 이조가 거의 다 달아갑니다. 벌써 이 수주잔고가 벌써 좀 이렇게, 이렇게 많은 수주잔고를 지금 보여준다는 자체가 이 신성 에스티에 대한 어, 전망성과 기대감이 아주 높아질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죠. 자, 그러면서 신성 델타테크가 구십사억 규모의 자기주식 처분까지 결정을 하면서 이차전지 투자와 로봇 사업까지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구십사억 구천팔십만 원 규모의 자기주식 이십만 주를 처분하기로 결정을 또 했었죠. 지금 신성 델타테크도 정말 기업 성장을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 이 델타테크 자체가 로봇 상장 기업 구월 달에 일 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이 위가 두산, 삼 위가 휴림로봇 순인데, 자, 이 위 두산도 지금 이제 새로운 아이피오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죠. 하지만 이 삼 위인 휴림로봇 자체가 로봇주에서 대장주니 아니니 이렇게 말이 많았는데 휴림로봇보다도 훨씬 높은 지금 일 위를 달성하고 있는 게 신성 델타테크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 이 시월 달로 상장을 미룬 신성 에스티 기존 주주들 잭팟 터지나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조가량의 지금 수주잔고가 지금 준비가 되고 있지만 이게 상반기 수주입니다. 상반기 수주. 하반기에는 이조 오천, 그리고 삼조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게, 미국의 아이알에이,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인해서 전기차 비중을 육십칠 퍼센트까지 지금 끌어당겨야 되죠. 자, 근데 지금 완성차 공장, 전기차 공장 가동률이 몇 프로입니까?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이 팔 퍼센트인데도 수주잔고가 거의 이조가량이 지금 차여진 지금 이 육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면은 이 신성 에스티에 대한 수주잔고는 당연히 미친 듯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서 신성 에스티 자체도 지금 아이피오 자금을 지금 투자를 해서 이 북미죠, 북미. 이 북미에 지금 뭐다? 어, 이차전지 부품에 대해서 지금 투자가 계속적으로 이뤄지고 있습니다. 자, 이 북미의 투자 자본이 자꾸 일어난 것 있다는 자체가 이 조지아주에 있는 이 현대차 전기차 공장을 지금 노리고 있다는 것과 같은 겁니다. 지금 신성 에스티도 정말 대응도 잘하고 있고 정말 이 상장 준비도 잘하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네요.
그래서 이 신성델타테크 자체가 이 빨리빨리 프리미엄을 빼야 되는 이유입니다. 이 에스티 그리고 이차전지와 이 로봇, 로봇이라는 섹터 자체가 전부 다 묻어있기 때문에 지금의 주가를 지켜줄 수 있는 거고, 이 섹터, 이 테마성, 이 프리미엄을 끌고 가기 위해서는 이 초전도라는 이 프리미엄을 빨리빨리 빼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초전도 프리미엄이 묻어있으면은 이 시너지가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주가의 흐름을 좀 살펴보면은 이 알에스아이 멀티 차트만 좀 보면 되죠. 자, 이 멀티 차트를 좀 보면은, 자, 첫 번째적으로 제가 설정한 구간 내에서 지금 선들이 거의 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 차적으로도 매수 타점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 제일 중요한 게 이 추세선과 추세 지속선입니다. 이 추세선 자체는 제가 설정한 라인 밑에서 지금 놀고 있기 때문에 좀 보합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또 추세 지속선 자체도 지금 데드 크로스라는 상태로 지금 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프리미엄을 빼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의 추세선 자체도 지금 그리고 지속선 자체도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네요. 지금 시월달 상장이 거의 다가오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더 주가가 빠지는 모습이고, 충분히 육만 팔천삼백 원까지 올라왔던 요 정도의 강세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자, 이런 추세선이나 추세 지속선을 좀 살펴보면 어느 정도 주가의 흐름을 예상할 수 있는데, 자, 칠월 중순부터 올라왔던 추세선이 이제 구월 거의 뭐 중순 때, 구월 중순이 다 돼가가지고 이제 내려왔죠. 하지만 이 추세 지속선 자체가 팔월 초부터 팔월 중순까지죠. 자, 보시면은 팔월 초부터 팔월 중순까지, 자, 이 정도의 상승 여력 그리고 상승하는 그런 기간 같은 거를 충분히 알에스아이 백분율 차트로 분명히 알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의 상태에서는 프리미엄이 빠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될 상황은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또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이 빨간 색깔 급등 신호를 좀 예, 이야기해야 되는데, 이 빨간 색깔 급등 신호가 뜨면은 무조건적으로 담아두셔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이렇게 급등 신호가 터져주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 자, 다들 이 금양 아시죠? 금양. 자, 이 금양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값과 함께 지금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이 급등 신호까지 정말 깔끔하게 물려줬죠. 자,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 상승세 이어지다가 제가 또 누누이 말씀드리는 부분이 주가는 올라가면은 떨어지게 돼 있다. 자, 그러면서 이 파동, 이 파동들이 죽는 구간 바로 매수 타점이다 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이 매수 타점에서 이 세력들, 이 세력들도 매집을 한번 한 모습을 볼 수 있고, 자, 그 뒤에 이 제일 중요한 신호죠. 이 제일 중요한 이 급등 신호, 이 급등 신호까지 떠주면서 정말 엄청난 상승력 이뤄내면서 지금 이렇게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죠. 자, 그러면서 이 매도 타점은 도대체 어떻게 잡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오일선, 이 오일선이 확 꺾일 때, 이 오일선이 확 꺾이던가 이 십일선과 오일선이 맞닿는 부분에서 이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제가 이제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자, 그럼 우리는 이 신호들로 이용해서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 또 밑에서 샀다가 위에서 팔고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저희는 계속적으로 이 세력들과 같이 위쪽에서 팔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저희가 먹을 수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이 덕양산업조차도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에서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한 모습을 볼 수 있다가 지금 이렇게 최근에 이평선 위로 이 캔들이 튀면서 이 상승 전 신호와 함께 이평선이 지금 맞물렸죠. 자, 그러면서 이 상승세가 강하게 나오면서 그 뒤에 이 급등 신호, 이 급등 신호들이 엄청나게 터져주면서 이 덕양산업도 엄청난 상승세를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또 이 우리의 우량주, 이 대형주, 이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이평선과 함께 이 상승 전신호, 이 상승 전신호가 지금 맞물렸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상승세 엄청나게 강해지고 바로 이 급등 신호, 이 급등 신호가 딱 떠져주면서 지금 또 엄청난 상승세 이어지다가 이 파동, 이 파동들 형성이 되죠. 그리고 이 파동이 죽는 구간, 이 파동이 죽는 구간에서 이 급등 신호가 한 번 더 떨어지면서 이 십만 원 하던 주식이 자, 최고가 이십팔만 구천 원, 이십팔만 구천 원대까지 엄청난 상승력, 이 신고가까지도 갈 정도로 정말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할 만큼 이 신호들, 이 신호들만 정말 잘 타면은 또 좋은 수익도 볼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자, 그런 것처럼 이 델타테크도 충분히 급등 신호를 이용을 해서 또 한 번의 추가적인 상승 분명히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요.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이 화살표 신호 그리고 이평선 수치까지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 가지고 계시면 정말 좋으신 게 본인들 에이치티에스 딱 키시면은 바로바로 신호들 딱 뜨니까 너무너무 편하겠죠. 모바일에도 충분히 뜨고요. 제가 이렇게 빨간 색깔 급등 신호나 신호가 겹쳤을 때만 좀 들어가도 어느 정도 상승 추세 느끼면서 좋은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요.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설정하는 법까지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이게 마-, 말씀드린 대로만 설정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델타테크에 대해서 앞으로의 주가 흐름과 왜 이렇게 지금 박스권을 그리는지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 동향을 좀 봐야겠죠. 동향을 보면은 지금 개인들이 다시 한 번 더 수급량들이 많이 붙고 있지만 여기에 대해서는 초전도체 프리미엄이 아니죠. 이제 신규 아이피오에 대한 프리미엄이 점점 붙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외인들에 대한 수급량도 점점점 돌아오고 있죠. 이 외인들은 초전도라는 프리미엄이 붙었을 때는 정말 하나도 들어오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보였지만 이 기관계들과 외인들이 다시 한 번 더 돌아오고 있다는 자체가 이 초전도의, 초전도라는 이 프리미엄 자체가 지금 많이 낮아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의 잘 빼놨어요. 지금 신성 델타테크가. 자, 그러면서 외인들이 투자가 다시 들어오는 게 이차전지와 이 로봇이죠. 요즘에 로봇 이 테마주가 정말 대박입니다. 이 로봇에 대한 테마주도 많이 붙었기 때문에 이 외인들의 투자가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죠. 또 북미에 대해서 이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게 신성 델타테크기도 하고요.
그래서 기관계들과 외-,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는 게 이 주식에 대한 가치와 이 전망 자체가 아주 아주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수급량들만 봐도 어느 정도의 주가의 흐름을 예상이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 이 델타테크 같은 경우가 이 대응만 잘하시면 엄청나게 좋은 수익도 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원래 주식이라는 게 절대로 한 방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지 않아요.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다시 올라갑니다. 자, 이런 게 차트예요, 차트. 자, 그러면서 오백 퍼센트, 이 천 퍼센트 수익 내시는 거죠. 자, 그럼 신성 델타테크 도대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이 델타테크에 대응하기 위해서 제가 이 대응자료 준비해놨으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한 통 주셔가지고 다들 이 대응자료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 쭉 읽어보시면은 목표가랑 타점들 전부 다 나와 있으니까요. 어느 타점에서 들어가야 되고 어느 정도와의 목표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또 이 주식이라는 게 이 변동성이 많이 크죠. 그만큼 제가 구월 이십육일 오늘이죠. 오늘 또 신성 델타테크에 대해서 대응 자료를 새로 써드렸으니까 이 받아가셨던 분들도 대응이라고 다시 한번 더 문자 주셔가지고 어떤 모멘텀들이 자꾸 바뀌었고 이 초전도라는 이 테마성은 어떤 식으로 잘 빠지고 있으면서 왜 이렇게 프리미엄이 빠져야 되는지, 그리고 이 이차전지 그리고 로봇주에 대한 수주잔고가 어떤 식으로 변화가 있고 투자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대응이라고 다시 한 번 더 문자 주셔야겠죠. 자, 이런 대응 자료나 이런 신호들만 이용을 해도 어느 정도 좋은 수익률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요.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용하시면서 좀 더 좋은 수익 나시라고 제가 이 수식값이랑 검색식, 매매법, 차트 타점 보는 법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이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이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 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이 아홉 시, 이 아홉 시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아홉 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기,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십이월 십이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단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세력 타점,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올해 일월 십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일월 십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칠백 퍼센트, 약 칠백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도 한 종목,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자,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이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뭐, 뭐 유료 리딩, 유료 검색기, 유료 검색식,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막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볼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십이 년 동안이나 했어요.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때 와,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 와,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 다음으로 이 이브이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 매집, 매집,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삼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식값들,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에이치티에스, 이 에이치티에스 검색기 쓰세요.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십 퍼센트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에이치티에스 사용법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자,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팔이라고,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급등 신호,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 설정값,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이 매수자리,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기간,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때 들어가도 되나? 지금은 너무 늦었나? 뭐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 자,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